반갑습니다. 김석준 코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굉장히 재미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주제는 바로 뭐냐? 네, 아파트를 보는 법인데요. 아파트를 보는 법, 오감을 사용해서 아파트를 보는 겁니다. 오감, 뭐가 있죠? 시각, 청각, 후각, 촉각, 미각, 이렇게 총 5개가 있는데요. 이 오감을 가지고 아파트를 본다. 어디 가도 이런 얘기 사실 듣기 어려우실 거예요. 거의 못 듣는다고 봐야죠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떻게 오감을 이용해서 아파트를 보는지 알려드릴 거고요. 이 오감을 이용해서 아파트 보는 것만 제대로 숙지하시고 아파트 보러 가신다면 진짜 놓치는 거 하나 없이 아주 매눈, 그리고 개코, 그 다음에 토끼 귀, 뭐 이런 굉장히 민감한 오감으로 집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시각. 시각으로 보는 건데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집을 볼 때 시각으로 집을 보죠. 시각으로 집을 보고요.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끝이에요. 꼼꼼히, 그 다음에 아파트, 그 다음에 집의 구석구석, 매 눈으로 훑는다고 이렇게. 시각을 이용해서 집을 보는 게 단데요. 시각으로만 충분히 봐도 괜찮아요. 그런데 우리는 네 가지 감각을 제가 더 알려드릴게요. 더 이제 완벽하게 보는 법인데요. 두 번째, 청각. 청각을 이용해서 집을 본다. 청각은 우리가 듣는 거죠. 듣는 거는 무엇을 듣냐면 이제 거기 살고 있는 세입자나 매도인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겁니다. 아, 이거 좀 새로운데요. 세입자나 매도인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집을 싸게 살 수 있는 힌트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야기를 잘 듣고요. 거기서 정보를 캐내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 나중에는 반드시 좋은 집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세 번째, 촉각. 촉각인데요. 촉각. 집을 어떻게 만져봐야 되나요? 어떻게 이렇게 만져보는 거 맞습니다. 네, 어디를 만져보느냐가 중요한데요. 집을 뭐 들어가면서부터 뭐 이렇게 현관문이나 바닥을 슥슥 만지는 건 좀 눈치가 보이죠. 어디를 주로 만져보냐면 예를 들면 이제 모서리 부분, 이런데 모서리 부분을 탁탁탁 만져보세요. 벽을 만져보면 이게 결로가 있었던 벽들, 그런 데는 좀 눅눅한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벽이 울어 있는 거, 이런 거를 실제로 손으로 만져가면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통통 두드려 보는 거 있죠. 소리 들리시나요? 이렇게 두드리면 합판이 되어 있는 벽이나 혹은 이제 벽돌이 있는 내력벽은 확실히 소리가 달라요. 그런 걸로 내가 이 부분을 수리를 할 수 있겠다 없겠다 이런 부분도 판단을 하는 거는 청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 번째, 후각이에요. 후각으로 집을 보는 방법. 대체 집에서 무슨 냄새를 맡아야 되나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두 군데, 최소 두 군데는 후각으로 맡으셔야 돼요. 바로 화장실과 베란다는 이제 후각을 이용해서 집을 보는 건데요. 화장실에서 혹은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는지, 그리고 베란다에서 문을 열고 하고 공기를 들이키세요. 공기를 들이키면서 미세먼지 없을 때 하세요. 미세먼지 있는 날은 그렇게 들이키면 안 되는데, 이제 베란다 문을 열고 확인해야 될 거는 혹여나 주변에서 담배 피는 세대가 있는가, 담배 냄새가 올라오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마 대로변 쪽에 있는 아파트는 매연, 매연이 신경 쓰일 수 있고요. 특히나 매연 많은 곳은 이제 언덕길 쪽에 있는 버스 정류장이 아파트 앞에 있다 하면은 조금 매연이나 분진가루, 그 다음에 타이어 가루, 이런 좀 쾌쾌한 냄새가 베란다에서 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과 베란다는 청각, 후각이죠. 후각을 이용해서 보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미각이 있죠. 미각. 먹는 거예요. 대체 집 보러 가서 뭘 먹을까요? 뭐 벽지라도 좀 뜯어서 먹나? 아니면 물을 내려서 마시나요? 네, 이런 건 아니고요. 이제 미각은 자기 보상인 거예요. 어떤 거냐면 집을 볼 때 생각보다 집 보는 게 아마 집 보러 다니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체력 소모가 좀 많아요. 체력 소모도 많고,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집을 보게 되면 좀 피곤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미각은 사실 이제 맛집 투어, 그 동네의 맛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면서 오늘 하루 고생한 나에게 보상을 주는 거고요. 그리고 체력 보충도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. 네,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아주 신박하죠? 오감을 이용해서 아파트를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꼼꼼하게 본다, 보통은 이제 꼼꼼하게 본다라고만 생각하시는데 그 이외에 후각, 청각, 촉각, 미각, 다양한 이제 오감을 이용해서 집을 보시면 조금 더 이렇게 입체적으로 집을 보실 수가 있고 기억에도 잘 남고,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을 보면 확실히 다 살면서 중요한 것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집을 더 잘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영상 역시 보시고 꽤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이쪽일 거예요. 그죠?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반대인가? 그거 꼭 눌러주시고요. 더 궁금하신 정보가 있으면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들어오셔서 가입 인사 남기시고, 그리고 카페 글들 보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시니까요. 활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